또 비 오는 날씨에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아, 이천이십사 년 새해에는 새해 초부터 우리 문중에 경사가 있었습니다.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은, 어, 제주도 제주파 삼십구 세 강도형 정원이 제이십삼 대 해양수산부 장관에 취임하셨습니다. 어, 그동안 우리 문중에, 문중에서 국회의원도 여러 번 나오셨고 장관도 여러 번 나오셨습니다. 근데 이번에 장관은 칠 년 만에, 칠 년 만에, 어, 장관으로 취임하신 분이 되겠습니다. 우리 다 같이 박수로서 축하합시다. 어, 지난 일 년간 우리 대종회는 여러분들의 끊임없는 성원과 관심 속에서 큰 개과 없이 일 년을 마무리하고 새해를 맞이하였습니다.
건물들이 산을 끼고 세워졌습니다. 하늘을 향해 날 것 같은 처마를 바라보면 그 모습에 감동과 떨림을 느낍니다. 시경에는 새처럼 가죽처럼 날아다닌다는 말이 있습니다. 바로 전통 건축물의 지붕이 날아다니는 새가 날개를 펼친 듯 보이기 때문입니다. 이 거대한 지붕을 받치고 있는 소재가 무엇인지 날렵해 보이네요. 바로 처마 밑에 있는 두궁입니다. 우리말로 출목도리입니다. 강원당 회장님께서 이 출목도리를 얕보지 말라고 하십니다.
옆에 자리 있어요, 없어요?
이 출목도리로 인하여 중국 전통 건축물은 처마가 솟아있습니다.
어? 옆에 자리 있어요, 없어요? 있어요. 있어요?
또한 수천 년 동안 우뚝 서 있는 것은
일로 오셔요.
출목도리의 독특한 구조 때문입니다. 중국 전통 건축물의 아치 모양의 출목도리 공법을 도입한 결과입니다.
지진이 일어났을 때 집이 아무리 흔들려도 출목도리의 일정한 평형작용으로 건물의 붕괴를 방지해줍니다. 담은 무너져도 집은 무너지지 않는다는 속담이 출목도리의 특징을 잘 대변해줍니다. 마치 출목도리가 꽃